저, 저 부분이 가장 이제 중요한 부분인데요.
예.
저거는 다른 데는 쓸 수가 없는 기사예요.
<laughs>
어, 왜냐하면 이천육 년도에 제가 백윤복 씨, 그러니까 아까, 아까 중간에 한번 얘기를 했었던 최은순과 정대택의 거래가 있을 때 그 거기에 입회했던 백윤복 법무사라는 사람을 이천육 년도에 제가 취재를 했던 내용들을 가져와서 써놓기 때문에 더, 더 다른 사람들은 확인을 안 되죠.
예. 예.
이미 죽어버렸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취재했던 내용을 갖고 쓴 건데, 김명신, 그 당시에 이제 김건희 씨는 왜 일억을 가-, 들고 갔냐, 그 내용부터 좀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입회해가지고 거래에 두 사람이 계약서를, 약정서를 쓰거든요. 그 프라자 건물 하나 이제 송파에 있는 그 건물을 낙찰을 받을 때 거기에 받고 나서 이익금이 오십이억 정도가 떨어져요. 그래서 원래 그 약정서는 반반 나누자, 이십육억씩 나누자, 그 약정서를 쓴 거거든요. 정, 정대택 씨는 정보하고 처음에 그 내용을 갖고 계획을 세운 사람이 정대택 씨예요. 최은순 씨는 돈을 낸 거고, 처음에 이제 그 시드머니 십억 원을 낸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결합이 돼서 좋다, 받아서 나, 나오는 이익금이 있으면 둘이 반반씩 나누자. 그래서 이십육억씩 나누자라는 약정서를 쓰는데 그때 입회했던 사람이 저 법무사예요. 근데 나중에 이제 최은순이 어떻게 얘기가 나오냐면 이십육억이 큰 돈이잖아요. 지금도 큰 돈인데 그때 이천, 저게 이천삼 년 일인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이 년 일인가 이천삼 년 일인가 되는데,
이천삼 년 십이월이라고 돼 있네요.
예, 그런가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오래전에 취재했는데 하여튼 그, 그 무렵에 약정서가 맺어지거든요.
십이월 칠십으로.
근데 그때 뒤통수를 치고 나서 정대택 씨를 고소를 해요.
음,
왜냐하면 그 약정이 강요된 약정이었다.
음,
그래서 그 약정이 무, 무효다. 그게 뭐냐면 이십육억을 안 주려고 이제 하는 거죠.
예,
그러면서 이 백, 입회했던 백윤복 씨, 이 사람은 정대택 씨하고 친구예요.
음,
친구 사이예요.
음, 음,
네, 친구 사이인데 이, 이 백윤복 씨를 회유를 한 거죠.
음,
야, 오, 한 절반, 이십육억의 절반, 십삼억을 줄게.
음, 음,
너, 네가 나한테 내가, 내 말이 맞다고 해줘. 라고 해서 백윤복 씨가 그렇게 경찰 수사 단계에서 진술을 하고 일 심 재판에서 그렇게 진술을 해요.
음, 음, <laughs> 음, 예,
이거 정대택이가 강요해가지고 이런 약정서가 만들어졌다.
예,
이렇게 얘기하니까 정대택 씨가 형사처벌을 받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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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강요죄로 구성이 돼버리는 거잖아요. 구속까지 돼요. 그래서 수감이 돼. 근데 백윤복한테 돈을 줘야 되잖아요. 십삼억.
어.
이 백윤복도 또 여기 고소를 해가지고 깜빡이 집어넣어버리거든요. 뭐냐? 십삼억을 주기로 했는데 이억을 줘요.
어.
이억을 주고 이제 회의를 했는데 이 그 백윤복 씨가 나중에 어, 이심에 가가지고 말을 바꾸려고 바꿔요. 아,
아니, 그러니까 그 십삼억 주기로 했는데 이억밖에 안 주니까.
뭐 그것 때문에 바꿨는지 이제 전 백윤복 씨는 뭐냐면 친구니까 양심의 가책 때문에 바꿨다고 그래요.
아니면은 정대택하고 친구인데, 예, 예, 예,
근데 이제 속마음은 알 수가 없는데 이억 때문에 바꿨다.
음, 음, 음,
내가 원래 받기로 한 돈이 십삼억인데 이억만 줘서 바꿨다. 이 얘기는 안 해요.
음, 음,
안 하고 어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바꿨다라고 얘기를 해요.
예, 예, 예,
그때 이제 들고 김건희가 찾아간 게 저 일억이에요.
예.
네.
그러니까 처음에, 처음에.
아니죠. 이제 진술을 바꾼 다음에.
아, 진술을 바꾼 다음에 또 회유하려고?
그렇죠. 일억을 들고 이제 김건희가 갖고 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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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서 백윤복 씨한테 원래대로 얘기를 해달라. 그러니까 사실은 위증교사잖아요.
아,
위증교사. 그래서 어, 김건희가 일억을 갖고 바꿔달라 하는데 백윤복이 이제 이미 자기가 마음을 먹은 거잖아요.
음, 음,
내가 일 심에서 당신들 얘기 듣고 이렇게 해서 가, 거짓 증언을 했는데 바꾸겠다. 그게 사실이 아니고 이게 사실이다. 실제는 그 약정 맞다.
음, 어,
아무런 어떤 강요 없었다.
어,
자발적으로 한 거다. 구두 약속도 있었고 실제 약속도 약정서도 그렇게 됐다. 강요 없었다. 이렇게 이제 진술을 항소심부터 하는데 재판부에서 안 받아들이죠. 근데 백윤복 씨는 왜 구속이 됐냐? 그 이억 받은 게 변호사법 위반이라고 또 고소고발이 들어가니까 그걸 인정을 하고 백윤복 씨를 구속시켜버리는 거예요.
음, 어, 어,
네. 그러고 나서 이제 결국은 최은순이 다 그걸 꿀꺽 먹은 거죠. 다 오십이억을 다 갖다 먹, 먹었는데, 그래서 정대택 씨가 이제 저 일로 억울하니까 저를 찾아와서 취재해달라 그래서 그대가 그때 상당히 열심히 취재를 해줬죠.
어, 음,
너무 억울하니까 이 사람이.
음, 음,
근데 사실은 지금, 지금은 윤석열이 이제 나중에 김건희와 윤석열이 이천십이 년도에 결혼하잖아요.
어,
그 뒤로는 윤석열이 이제 개입돼 가지고 뭐 해서 어, 윤석열 얘기가 나오면서 윤석열이 후보도 되고 대통령도 되고 하니까 기사가 이렇게 많이 나오기도 했지만 이천육 년대는 저분들이 그냥 민사사건이에요.
음,
예. 그러니까 이게 부각될 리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꼼꼼히 취재하지 않으면은 저걸 드러낼 수가 없어서 첫 기사에는 뭐였냐면 재판부가 백윤복의 이중을 믿고 재판을 잘못했다라는 게 이천육 년도에 그렇게 이제 기사를 썼었던데, 저 기사가 이제 다시 빛을 본 게 윤석열이 대선 후보가 나오면서 저 기사를 이제 윤석열 검증 차원에서 썼거든요.
음, 음, 어,
네. 왜? 김건희라, 김건희 일가 자체가 돈이면 뭐든지 남 뒤통수도 치고 돈이면 뭐든지 해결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면 권력을 갖게 되면 또 그런 행태를 할 거 아니냐.
어,
그래서 저런 검증 차원에서 저 기사를 썼거든요. 근데 백윤복 씨의 에, 썼는데, 백윤복 씨의 이제 그때 얘기는 뭐냐면, 아까 저 인터뷰했을 때 한 얘기도 어, 내가 위증한 게 맞다.
음,
예. 그 얘기를 실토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김건희가 일억, 일억 들고 온 것도 일억 들고 왔었는데 받지 않았다. 이 얘기를 한 거고, 어, 김건희는 저희가 이제 김건희한테도 저 기사를 쓰기 위해서 취재를 좀 했었거든요. 근데 한번 들어보죠. 마지막 들어보고 그 거기에 대해서 코멘트 이렇게 서로 얘기하고 넘어가는 걸로 한번 해보죠.
예.
김건희 그 영상 하나 줘보세요.
그리고 저희가 알고 있는 걸로는 뭐 이제 여사님이 직접 일억을 가져가셨고 백윤복 씨는 아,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이미 다 판결이 났죠. 그쵸? 그리고 이제 검찰 그들이 또 고발해서 다 각하가 된 사항이에요. 검찰청에서. 그래서 그거를 제가 다시 기억을 끄집어내서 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거는. 할 만한 가치가 없거든요.
음, 네네.
근데 그게 왜 지금 그, 그 제 남편이 공직자란 이유로 자꾸만 저한테 이제 그 말도 안 되는 계속, 계속 괴소문을 내고 있는데 그게 이십 년 전 일이에요, 거의.
네네.
그쵸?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네네네네.
그게 지금 와서 왜 쟁점이 돼야 되죠?
음,
그, 그 원론적인 것부터 자체가 모순이잖아요.
네.
제가 뭐 남편의 지위를 이용해서 그랬던 것도 아니고, 제가 일억을 가져갔던 이억을 가져갔던 그 당시 상황에서 제가 그 사건에 개입된 게 없어요.
네. 음, 네.
저는 어린아이였고, 말이 그렇지 요즘에 제가 그때 완전 삼십 대 초반이면은 그때 저는 학생이었어요.
네.
제가 대학원 다니고 제가 강의도 나오고 그럴 텐데, 제가 무슨 어머니 사업에 뭐 동참할 것도 아니었고, 예, 그죠?
네네. 네. 음, 네.
우리 기자님도 한번 제 입장 생각해 보시면 그렇잖아요.
네. 그쵸. 예.
그리고, 그리고 이제 어머니는 그 큰 사업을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제가 관여할 그게 아니에요. 다만 저는 그 당시 백윤복 씨 살던 집이 제 집이었어요.
음,
제 명의로 된 집이었기 때문에 빨리 관, 빨리 관계를 모든, 저는 내용도 잘, 지금도 잘 몰라요, 사실은.
네, 송파구에, 예.
그래서 빨리 풀고서 뭐 오해가 있다면 풀라는 식으로 제가 했던 것 같지, 제가 뭐 거기서 뭐 제가 어, 적극적으로 참여하거나 그 사건에 개입이 되거나 그런 게 없어요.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예, 예, 예.
그러면은 그 다, 예. 그 당시에 만나러 가셨을 때 그냥 어머님 마음이라고 뭐 이런, 음, 얘기, 그, 취지만, 음,
제가 가서 물어봤죠. 도대체 이게 왜 그렇게 싸우게, 왜, 왜 이렇게 갈등이 된 거냐고 제가 가서 백윤복 씨한테 물어봤죠.
음,
도대체 이게 무슨 내용이냐고.
네, 네,
근데 그 당시는 제가 이해하기가 좀 어려웠어요. 왜냐면 내용이 또 복잡하고, 더구나 이제 이게 부동산 관련이 이르기 때문에 저, 저는 더더군다나 부동산이나 이런 걸 잘 몰랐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저는 그냥 어쨌든 잘 푸시고 잘 해결하시라고 이게 뭐 서로가 명확하잖아요.
네, 네,
돈이라고 하는 그런 자금은 저희 어머니가 백 퍼센트 되신 거거든요.
네, 네,
동업자라고 하지만 상대방 동업자라고 하는 거는 같이 돈을 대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저희 어머니만 돈을 댄 거죠. 어느 누구도 돈을 댄 사람이 없어요. 근데 그거를 만약에 전, 저도 자세히는 모르는데 그거 한번 판결문이나 그 사건 내용을 보시면 아마 정확히 이해를 하실 거예요.
음, 네,
지금 그 여러 매체에서 이제 저희를 무조건 공격하려고 잘 아시겠지만 무슨 뭐, 뭐 억울한 뭐 정대택 해가지고 뭐 막 계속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음,
그렇게 따지면 저희는 이백 배 이상 억울, 억울해요.
음,
되고 저쪽이 방해했는데 뭐 어쩌고저쩌고 막 그렇게 됐는데.
저게 이제 그러니까 우리 어, 시청하시는 분들이 아셔야 될 게 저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도 김건희가 이제 아까 그 기사 있잖아요. 위증교사하러 갔다 일억 들고 그 기사를 쓰기 위해서 반론을 받는 거예요.
예. 예, 예,
반론을 받기 위해서 통화를 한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 김건희의 일방적인 거짓말 플러스 일방적인 해명이다. 이걸 이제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 저희가 이제 그 일억 들고 간 사실을 확정시키기 위해서 저 통화 내용을 들려드린 건데, 김건희도 인정을 하잖아요. 자기가 들고 간 거.
예.
근데 다만 자기는 뭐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갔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자기들이 억울하다 이렇게 지금 하잖아요. 근데 저 논리 중에 잘못된 게 뭐냐면 원래 약정이 이렇게 된 거예요. 정대택 씨는 정보, 그리고 걔 이 시나리오 이걸 정대택 씨가 다 짠 거거든요. 최은순은 처음에 시드머니 십억을 갖고 들어간 거거든요. 그랬더니 뭐냐면 저기서 나오는 얘기는 정대택은 돈 한 푼 안 됐는데 어떻게 동업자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동업자가 아니고 오십이억을 자기들이 그래서 갖는 게 맞다. 정대택 씨가 이십육억 절반을 달라고 하는 게 무리한 요구다. 우리를 공격하는 거다. 지금 저 주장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알고도 저는 김건희 씨가 충분히 알고도 저렇게 저런 주장을 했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그걸 숨기는 거죠, 지금. 뭐냐면 아까 약정서에 약정서 내용도 나오잖아요. 그 강요된 내용이었다고 공격했다고 하는데 실제 약정서는 반반 주기로 돼 있어요. 정대택 씨가 억울하다는 부분이 이제 그 부분이죠. 그리고 그 약정서를 위조를 해갖고 정대택 씨를 감방에 보냈으니까 정대택 씨 입장에서는 억울한 거고, 그때 그 증인이 거래 증인이 아까 백범무사였다. 저 내용 아까 김건희 씨가 저기 한 내용은 일방적인 내용이고, 다만 김건희 씨가 일억을 들고 찾아가는 사실을 인정했다는 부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까 그 영상을 보여준 거죠.
저 김건희 씨 발언에 진심이 녹아 있네요, 보니까.
어떤 부분인가요?
아니, 그러니까 정대택은 동업자가 아니다.
<laughs> 네.
우리가 백 퍼센트 돈 댔다.
네.
그러니까 거기에서 나온 수익을 우리가 백 퍼센트 갖는 게 맞다.
네. 그렇죠.
라는 그 제가 보기에는 최은순이나 김건희나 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 하고 뒤통수를 치는 거죠.
그렇죠.
공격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사실 그, 그러니까 송파구에 있는 뭐 스포츠 플라자 건물 하나를 경매에 들어가지고 낙찰을 받은 거잖아요. 낙찰을 받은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정상화 시켜가지고 매각을 해서 오십이억의 수익을 본 거예요. 근데 사실 뭐 저도 뭐 경매를 한 번도 해보지는 않았지만은 이제 경매를 전문적으로 하는 그 부동산 중개하면서 그 하는 고등학교 동창이 있어가지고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굉장히 어려워요. 일반인 이해하기 어려워요.
네.
권리 분석을 제대로 안 하면은 낙찰받았다가 손해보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음, 음. 네. 네.
그 뭐 임차 관계 이런 거 잘 따져보고 권리 분석 잘하고, 그러니까 그 이 정대택, 정대택이라는 사람이 제가 보기에는 그쪽에 이제 나름대로 전문성이 있는 거예요.
전문, 네, 네.
야, 요거 낙찰, 요 가격에 낙찰 받아가지고 잘 정상화시켜서 하면은 꽤 수익이 나겠는데 라고 딱 분석을 해가지고 돈이 있는 최은순한테 제안을 한 거예요.
네.
그래서, 그래서, 아니, 최은순 입장에서는 자기는 돈이 있는데 한 십억 뭐 이렇게 투자하면은 몇십억 벌 수 있다고 하니까 그냥 돈을 댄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당연히 수익을, 어, 수익을 이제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누기로 했는데 수익이 너무 크네.
음. 오십이 이제 수익이 난 거예요. 어.
오십이억이야.
그러니까 이십육억을 그, 그, 그걸 줘야 돼.
이십육억을 쟤한테 줘야 돼.
예.
야, 씨. 아니, 내가 돈은 내가 댔는데 저 새끼한테 내가 왜 이십육억을 줘야 돼?
<laughs> 예.
그래서 뒤통수를 친 거죠.
그, 그래서 깜빡이 버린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 당시에 윤석열하고 결혼하기 전이었지만은 이미 검찰 인맥이 있, 있었던 때죠.
그건 이제, 어, 윤석열 전에.
윤석열 전에.
그래서 저런 일들을 벌이기 위해서 자꾸 그 검사들하고 가깝게 지낸 거죠.
음, 예. 그렇죠. 그렇죠. 어.
그 이제 양모 검사라고 그 전에 이제 윤석열 전에 양모 검사하고 가깝게, 어, 뭐 지냈죠.
예. 예. 예.
예.
예.
가깝게 지내고, 어, 그런 그 검사나 윤석열이나 현재 저 밑에서 어떻게 사건을 조작했는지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나오지는 않았어요.
예.
하지만 충분히 조작했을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사실은 조사를 특검에서 해줘야 되는데,
그렇죠. 맞아요. 그, 에, 뭐, 양모 검사?
네,
뭐, 이미 기사에 보니까 이름 다 나왔던데.
네, 네,
어쨌든 그 양검사, 다음에 윤석열. 윤석열이 뭐, 우리 어제 이야기했나요? 통일교가 그 건설, 자기네 계열 건설회사 통해서 이천억 비자금 조성한 거, 획정한 거, 그거 시원하게 봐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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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게 받은, 예, 예,
그런 것처럼 김건희, 최은순과 연관돼가지고 양모 검사와 윤석열이 검찰에 압력을 넣어가지고 사건을 뒤집고 비틀고 무마시킨 온갖 그것도 사실 규명을 해야 돼요.
네, 네, 규명을 해야 돼요.
그거, 그것도 제가 보기에는 별도 특검을 하나 만들어서 해도 모자랄 정도로 많을 거예요.
예. 많을 건데 저는 이제 이게 공소시효라든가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특검을, 특검은 안 될 것 같고, 하여튼 어떤 어떤 조사위원회를 만들든지 뭘 만들든지 아니면 검찰 내부의 어떤, 어, 감찰을 시키든지 해서 저거 윤석열이, 윤석열과 그 검사들이 저 사건을 어떻게 비틀고 어떻게 왜곡시켰는지 이 부분들을 반드시 밝혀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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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정대택 씨가 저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렇죠.
네, 저 사건 제가 취재한 게 이천육 년이잖아요.
음.
지금 이천이십오 년. 어, 이천육 년에 취재했지만 이 일은 이천이십삼 년, 막, 아, 이천이, 이천삼 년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이십 년 넘게 정대택 씨 저 서류 들고 다니면서, 어, 계속해서 억울함 뭐 호소하고 있는 거죠. 네.